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대학교를 졸업하는 남동생이 있는 26살 여자입니다. 며칠 뒤면 설날이 다가오네요. 여러분들은 명절이 다가오면 얼굴을 자주 보지 못하는 친척을 만나서 즐겁게 보내는 날인가요? 그렇지만 저는 그런 명절이 너무나도 싫습니다. 저희 남매는 이번에 다가오는 설날에도 암묵적으로 약속을 하나 해요. 버릇없이 굴기로 말이죠. 사실 이렇게 약속을 하기 시작한 지 몇 년이 되지 않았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장손이에요. 밑으로 여동생 둘, 남동생 둘 이렇게 있죠. 오남매의 첫째입니다. 다들 결혼은 하셨고요. 언젠가부터 명절날에 제가 기억하고 있는 엄마의 모습은 갖가지의 전을 부치고 나물을 무치고 만두도 빚는 모습입니다. 끼니마다 밥상도 차렸고 설거지도 했어요. 그 뒤에는 과일에 떡에 다과들을 준비해서 내고 청소하고 이 모든 것을 다 혼자 하셨죠. 어렸을 때부터 막연하게 생각은 했던 것 같아요. 왜 우리 엄마만 일을 하는 거지? 라는 생각을요. 저녁이 되면 술상도 차려야 하고 혼자 계신 할머니 수발에 심부름에 그렇게 3일 내내 고생만 하고 오셨어요. 저희 남매가 초등학교도 들어가기 전에는 설날이나 추석의 마지막 날 외할머니를 보러 갔습니다. 그렇지만 외할머니가 돌아가시고 나니 외갓집에 가지도 못했죠. 외할아버지는 제가 태어나기도 전에 돌아가셨었거든요. 그리고 저희 엄마는 외동딸로 태어나서 혼자입니다. 그런 이유로는 명절에 돌아갈 친정집도 없다며 연휴 내내 소처럼 일만 하셔야 했어요. 저희 집도 맞벌이라는 집안이었는데 명절만 지냈다 하면 저희 엄마는 밤에 끙끙 앓아 누우셨습니다. 그리고 제대로 쉬지도 못하고 다시 회사로 출근해서 돈을 벌어야 했죠. 저와 제 동생을 위해서요. 처음엔 이렇게 명절을 보내는 게 당연한 줄 알았어요. 어렸을 때부터 봐온 풍경이라서요. 저희들과 같은 사촌들은 나이가 어려서 작은 아버지들은 소파에 앉아서 TV를 봐야 해서, 고모들은 이제 친정에 왔으니 쉬어야 해서, 작은 엄마들은 요새 사는 게 녹록치 않아 너무 고생한다고 좀 쉬어야 되겠다고, 저희 엄마 옆에서 일을 도와주면 그게 오히려 방해하는 짓이라며 저희 엄마만 소처럼 일을 했어요. 저희 엄마는 싫다는 말 한마디도 한번 하지 않고 묵묵히 일을 했어요. 조카들까지 합치면 명절에 모이는 일가 친척들이 30명도 넘게 모입니다. 모든 일을 도맡아 하는 엄마가 힘들어하는 줄도 몰랐어요. 그러다 제가 대학에 입학하던 해 20살이 되던 해에 깨달았습니다. 그날따라 밤에 잠이 오지 않더라고요. 배가 출출하기도 했었죠. 저는 저보다 한 살 어렸던 남동생을 깨워서 집 앞에 있는 편의점에 갔어요. 동생에게 너 이제 고등학교 3학년이네? 고생길 열렸다 하며 함께 컵라면을 먹고 살그머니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문을 조용히 닫고 각자 방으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어디선가 흑흑거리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저와 동생은 본능적으로 숨을 죽인 채 소리의 근원지를 향해 살금살금 다가갔습니다. 화장실에서 들려온 소리는 바로 엄마의 울음소리였어요. 저희 엄마는 강하신 분이세요. 그렇다고 해서 성질이 있으시단 건 아니고 저희 남매에게도 항상 조곤조곤 말씀하셨고 한 번도 우는 모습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엄마가 화장실에 들어가 혼자 눈물을 흘리고 계시더라고요. 외할머니가 너무 그립다고 하면서요. 엄마, 나 너무 힘들다 라고 하시며 우시는 엄마 목소리에 저와 동생은 그제서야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것만 같았습니다. 저와 제 동생은 엄마 여기서 왜 혼자 눈물을 흘리고 있냐고 아는 체를 할 수도 없었어요. 저희 남매는 심란해졌고 그렇게 시간이 일주일 흘러갔습니다. 일주일 뒤에 엄마는 쓰러져서 병원에 실려갔어요. 연락을 받았던 제가 너무 놀라 응급실로 달려갔습니다. 병원에서는 너무 극심한 스트레스로 실신한 거라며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엄마가 일어나길 기다렸다 집으로 데려왔죠. 그 이후로도 엄마는 두 번이나 더 응급실로 실려갔습니다. 스트레스성 위경련으로 한번 실려가셨고 그 뒤로 실신을 한 번 더 하셨죠. 그게 모두 다 명절로 인한 스트레스였어요. 명절을 3주 앞뒀던 날 엄마는 눈물을 흘리셨고 2주를 앞두고 처음으로 응급실에 실려가셨던 겁니다. 그리고 1주를 앞둔 채로 위경련과 실신으로 병원에 실려가셨죠. 결국 짧은 시간에 반복된 실신과 심각한 스트레스로 인한 위경련으로 인해 엄마는 몸과 마음이 굉장히 나빠졌어요. 저와 제 동생은 그때 결심했습니다. 엄마를 지켜줄 수 있는 사람은 우리뿐이니 우리가 지키자고요. 엄마는 20년이 넘는 세월 동안 혼자 참고 도맡아 하시다가 그제서야 병이 났던 거였어요. 병원에서 돌아온 엄마를 침대에 어거지로 눕혔습니다. 그해 설날에도 어김없이 돈만 보냈고 제사 지낼 때 필요한 음식들 전부를 저희 엄마에게 맡겼더군요. 아빠의 동생네들 전부가 말이죠. 엄마에게 보내온 문자엔 요새 너무 바빠서 부탁 좀 하겠다는 말만 적혀 있었고 형식적으로도 부담을 줘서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도 없었습니다. 저는 고모 그리고 작은 엄마들에게 전부 전화를 걸었어요. 5만 원을 보낸 고모들에겐 고모, 지금 물가가 얼마나 올랐는지 아세요? 5만 원으로 저희가 어떻게 음식을 준비해요? 이 돈으로 저희 음식 준비하면 반의 반도 못해요. 돈 더 보내주시던가 아니면 저희 집에서 5만 원 더 얹어서 보내드릴 테니 이번엔 고모들이 준비하실래요? 라고 했죠.
그럼 아무런 말도 안 하고 조용히 알겠다고 하시며 돈을 더 보내와요. 작은 엄마들에게도 작은 엄마, 저희 엄마 요즘 너무 힘이 드셨는지 병원에만 실려간 게 3번이나 돼요. 안 그래도 제사 음식 전부를 저희가 준비해서 가는데 10만 원씩 보낸 걸로 어떻게 그걸 다 하나요? 이번에 작은 엄마네가 준비하실래요? 저희가 같은 돈 붙여드릴게요. 라고 하면 고모들과 같이 조용히 돈을 더 보내옵니다. 물론 제게 어린 네가 뭘 한다고 나서냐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그럴 땐 그럼 할머니께 올해부터는 돌아가면서 준비하기로 했다고 말씀드려도 돼요? 라고 하면 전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전화를 끊더라고요. 옆에서 그러지 말라고 괜찮다며 저희를 말리시는 천사 같은 엄마를 억지로 억지로 침대에 누워서 쉬라고 강제로 눕힌 뒤에 저는 동생을 데리고 시장으로 갔습니다. 그 시기에 시장에 가면 온갖 음식들을 다 팔고 있더라고요. 나물, 과일, 각종 전에 떡 등등. 엄마는 매년 고생하셨는데 드는 비용은 얼마 되지도 않더라고요. 저희 엄마가 갖은 고생을 해서 음식을 만들어도 어차피 맛도 다 안 보거든요. 그래서 필요한 것들만 샀어요. 만두소까지 꼼꼼히 장을 보고 돌아온 저희 남매는 만두를 빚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엄마가 매년 해오던 걸 봐왔고 도와드린 경험이 있어서 동생이랑 눈 감고도 뚝딱 만들었죠. 설날이 되기 하루 전날 저녁, 저희는 보자기에 준비했던 음식을 챙겼어요. 심신이 허약해진 엄마에게 이번 명절은 저희가 알아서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집에서 쉬고 있으라 말했지만 엄마는 괜찮다고 거절하셨죠. 그렇게 엄마 아빠와 함께 할머니 댁으로 갔어요. 원래는 설날 전날 아침부터 갔었는데 저희가 저녁에 가자고 바득바득 우겨서 그때 간 거예요. 도착했던 시간이 6시 반 정도였죠. 저희 가족이 가장 마지막으로 도착했더라고요. 이미 먼저 도착했던 가족들은 다들 웃으며 거실에 둘러앉아 TV를 보고 있더라고요. 오랜만에 봐서 반갑단 인사보단 왜 이리 늦게 도착했냐고, 배고픈데 얼른 저녁 먹자는 말을 하더라고요. 마치 모두가 짠 것처럼 말이에요. 저는 약속이라도 한 줄 알았어요. 그때 저희 엄마가 받았던 대우를 몸소 느꼈죠. 어이가 없더라고요. 저희가 저녁에 도착한다는 말을 듣고 모두 저녁을 먹는 시간에 맞춰서 도착했다는 말을 웃으면서 하시는데 속에서 무언가가 부글부글 끓어올랐습니다. 그 말에 또 알겠다고 대답하시는 엄마 보고 엄마, 일단 우리 짐 좀 풀어요 하고 방으로 데려갔어요. 침대에 엄마를 눕히고 난 뒤 옆에 제 동생을 보디가드로 뒀어요.
엄마, 이번 명절엔 내가 할 테니까 몸도 안 좋은데 나와서 무리하지 마. 알았지? 그리고 너도 엄마 옆에서 떨어지지 말고, 알았어? 라고 했어요. 동생은 당연하지. 나만 믿어 누나. 라고 결연한 눈빛으로 당차게 대답했고 엄마는 아니 그래도 라며 불안해하셨어요. 저는 엄마 말을 무시한 채 방을 나와 거실에 모여있는 가족들에게 얘기했습니다. 우리 엄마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제가 쉬라고 했어요. 안 그래도 며칠 전에 응급실에 가셨다가 아직 회복이 다 되지 않았거든요. 아직까지도 기력이 영 시원찮네요. 설마 며칠 전에도 실신해서 병원에 실려갔었던 사람한테 당장 밥상 차려내라고 하시는 건 아니죠? 저희 집에서는 약간의 미열만 있어도 침대에 누워서 쉬라고 하는데 다들 이해 좀 해주세요. 대신에 제가 차릴게요. 아니 그런데 시간이 지금 몇 시인데 저희가 올 때까지만 목이 빠지도록 기다리신 거예요? 저희 집이 사정이라도 생겨서 더 늦게 도착했으면 어쩌려고 아무도 밥을 차려 먹을 생각을 하지 못한 거예요? 그런 제 말을 들은 친척들 몇몇은 표정이 가관입니다. 썩어 들어가는 표정을 보고 있자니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냥 무시한 채로 밥 차릴 준비를 하고 있으면 작은 엄마들은 앉아만 있기 민망하니 저를 따라 주방으로 와서 상 차리는 것을 돕기 시작했고 고모들은 엄마가 쉬고 계신 방으로 쪼로로 달려가요. 그럴 것 같아 동생을 두고 나왔습니다. 그렇게 방으로 달려오는 고모들에게 동생은 아, 괜찮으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나가서 일 보세요. 여기 제가 있는데 너무 걱정 마세요. 정말 큰일이죠? 엄마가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시다고 하시는데 얼른 건강 되찾아야 할 텐데 말이에요. 라고 하면 찍소리도 못하고 방에서 나옵니다. 저는 그거 보고 있으면 큰 소리로 말해요. 큰 고모, 저 밥 푸려고 하는데 밥그릇들 다 어디 있어요? 제가 밥 퍼서 밥상에 나를게요. 고모부들이 상 좀 펴주세요. 작은 엄마, 국 좀 퍼주시고요. 아빠, 이것 좀 밥상에 올려줘. 사촌 중에서도 제가 제일 맏이라 동생들에게도 지영아, 물 좀 상에 올려놔. 컵이랑. 윤우야, 수저 놔야지. 너희 그만 놀고 빨리 다 안 도와? 어른들도 일하고 있는데. 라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아무도 소파에 앉아있질 않더라고요. 하긴 민망하겠죠. 집에서 가장 어른이신 할머니만 제외하고 모두가 나서서 함께 상을 차려요. 다 같이 하니까 딱 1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엄마가 혼자 차렸을 땐 30분도 넘게 걸렸는데 혼자서 30분 만에 상을 차리면 엄청나게 손이 빠른 건데도 중간중간에 계속 아직도 덜 되었냐고 재촉했었는데 말이에요. 그리고 저희 엄마가 드실 밥은 따로 쟁반에 담아서 방에 가져다 드렸습니다. 동생과 함께 먹으라고요.
저는 거실에 차려진 밥상에 앉았어요. 할머니 바로 옆에요. 애교를 부리면서 할머니, 손녀가 밥 차려주니까 더 맛있죠? 이것도 먹어보세요. 어때요? 손녀 사랑 당기니까 엄청 맛나죠? 저 이제 시집만 가면 되겠죠? 네? 라면서요. 할머니는 허허 웃으시며 하하, 그러게. 아유, 우리 손녀가 할미밥에 반찬 올려주니까 더 맛나네. 우리 손녀 벌써 시집갈 생각하니까 할미가 벌써 아쉬워서 어쩌누? 하세요. 저녁을 다 먹고 하나둘씩 숟가락만 내려두고 소파로 향하는 친척들을 보면서 제가 나서서 먼저 상을 치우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 앞에서요. 눈치를 보는 작은 엄마들은 저를 돕기 시작하고 고모들도 하나둘씩 일어났죠. 빈 그릇들을 가져가 싱크대에 쾅 하고 내려두니 고모부가 먼저 행주를 가져가서 상을 닦았어요. 저희 아빠도 옆에서 돕기 시작했습니다. 장손이 돕기 시작하니 작은 아빠들도 함께 일어나서 움직였어요. 사촌 동생들도 제게서 불호령이 떨어질까 수저들도 모아오고 자기가 먹은 그릇들을 싱크대로 가져와요. 엄마가 쉬고 계시던 방에서 동생은 엄마랑 먹은 그릇들을 들고 나와서 이제 저보고 쉬라 말을 하며 선수교대를 합니다. 방에 들어오니 엄마는 걱정 어린 목소리로 괜찮다고 달래지만 저는 엄마에게 약을 먹이고 옆에 앉아서 지키고 있었어요. 정말 몇 분 지나지도 않았는데 엄마가 스르르 잠에 들더라고요. 그런 엄마를 보고 저는 방을 나왔습니다. 할머니가 가장 어여쁘게 여기고 있는 장손인 남동생이 부엌에서 고무장갑을 끼고 설거지를 하려고 하면 할머니가 놀래서 헐레벌떡 동생에게 달려갔어요. 왜 이런 일을 동생이 하냐고 말을 하면서요. 그럼 동생은 아이, 할머니, 요즘엔 남자도 설거지 잘해야 나중에 마누라한테 예쁨 받는데 저 이제 설거지 엄청 잘해요. 할머니도 옆에서 볼래요? 나 이제 장가만 가면 된다니까? 라고요. 그러면 할머니는 그래도 아직 이르다며 한사코 동생을 말려요. 그럼 어느샌가 거실에 앉아서 눈치 보며 설거지를 미루고 있던 작은 엄마들이 일어나서 싱크대로 와서 설거지를 해요. 동생은 할머니 손에 이끌려 거실로 가서 과일 먹고 싶다고 말을 했습니다. 맨날 친척들이 밥을 다 먹고 혼자 설거지하고 있는 엄마에게 과일 내놔라, 떡을 가져와라 그랬거든요. 동생의 예쁜 짓을 보시던 할머니는 과일 가져오라고 일을 시켜요. 그럼 고모들이 일어나서 또 전부 대령해줍니다. 그 와중에 작은 고모는 저희 엄마에게 가져다 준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고모에게 고모, 지금 저희 엄마 약 먹고 겨우겨우 잠들었어요. 고모가 들어갔다 엄마 일어나면 어째요? 나중에 엄마 깨시면 제가 가져다 드릴게요. 라며 웃으면서 막았어요.
엄마 보고 과일 내놔라 커피 타오라 할 적에는 과일도 사과에 배, 포도, 감 등등 종류별로 깎아서 들고 와야 했고, 커피도 믹스 먹는 사람, 블랙 먹는 사람, 우유에 섞어달라는 사람, 물량을 조절해달라는 친척들은 사과 하나만 잘라주시고 커피는 믹스로 통일하더라고요. 참 신기한 일이었죠. 저녁 이후에 술상을 차려달라 말하는 작은 아빠들. 저희 엄마가 술상을 봐줘야 했을 때는 최소 4가지 음식들의 맛도 있어야 했고 빠른 시간에 만들어야 했는데 엄마가 하지 않으니 여분의 제사 음식으로 가져온 각종 전들, 떡 이런 걸로 퉁치더라고요. 어이가 없었죠. 저흰 그렇게 하루 종일 엄마를 지켰습니다. 다음날 아침 일찍 제사를 지내고 아침을 차렸어요. 그래도 딱 10분이 걸렸었죠. 엄마는 그때 거실에 나와 같이 밥을 드셨어요. 저는 엄마에게 아침 먹고 아무 소리 하지 말라 단단히 말을 한 뒤 밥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아침 식사 이후에 엄마 왼쪽에 앉아있던 동생은 할머니, 저희 오늘 점심 전에 집으로 가려고 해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할머니는 오랜만에 얼굴 봤는데 벌써? 라며 아쉬워하셨어요. 아무래도 엄마 건강이 너무 좋지 않아서 집에 일찍 가서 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라고 선언을 해버렸죠. 그랬더니 온 친척들이 나서서 저희 가족을 말립니다. 특히 작은 엄마들은 진심으로 저희 보고 가지 말라고 말렸어요. 자기네들은 다음날 점심은 돼서야 떠나니까요. 오랜만에 얼굴 보는데 왜 벌써 가냐며 뜯어 말렸습니다. 그런 친척들을 보고 저희 아빠가 말을 했어요. 재수, 집사람이 지금 몸이 얼마나 안 좋은지 몰라요? 어제 우리 아들, 딸이 말했잖아. 며칠 전에도 실신해서 응급실에 실려갔다고. 어? 지금도 우리 집사람 얼굴 한번 봐요. 허옇게 질려가지고 힘들어하는 거 안 보여요? 아니, 우리 집사람 보고 우리 가족 모두가 집에 쉬라고 말을 했는데 명절에 어떻게 그러냐고 부득부득 우겨가면서 여기까지 온 것도 집사람 의지야. 제사도 다 지냈고 얼굴도 다 봤잖아요. 안 그래요, 재수? 집사람이 아프니까 이번에 일찍 집에 가겠다는데 왜 아픈 사람 못 보내서 안달이에요? 재수씨는 아프면 집에 가서 쉬지 않고 계속 일할래요? 라고요. 거실엔 정적이 잠시 흘렀고 할머니는 아니 그렇게 아픈데 왜 무리를 해서 여기까지 온 게야? 어? 몸조리 잘하고 얼른 집에 가서 쉬어. 아휴, 몸관리 잘해야 하는데 나중에 늙으면 남는 건 건강뿐이야 라시며 저희를 보내주셨어요. 그렇게 처음으로 명절 당일 아침에 빠져나와 집으로 갔습니다. 집으로 향하는 자동차 안에서는 정적만 흘렀죠. 집에 도착한 엄마는 거실에 저희 남매를 앉혀놓고 화를 내셨어요. 왜 그랬냐고, 어디 버릇없이 그렇게 하냐고 말이에요. 저랑 동생은 혼이 나면서도 그제서야 엄마가 처음으로 편한 명절을 보내게 해준 게 너무나도 바보 같아서 우리가 그렇게 멍청할 수가 없어서 울었어요.
엄마가 20년 넘도록 힘들게 일한 걸 제가 성인이 돼서 알아차린 것이 너무 미안했어요. 잘못했어, 엄마. 근데 나랑 누나는 다음에도 그 다음에도 똑같이 할 거야, 엄마. 라며 대답을 하는 동생을 보며 저희를 혼내는 엄마도 눈물을 흘렸습니다. 엄마는 고맙다고 엉엉 우셨어요. 저희 아빠는 그런 엄마를 안아주며 내가 우리 자식들보다 더 못났네, 못났어. 여보, 힘든 거 나도 이제서야 깨달아서 미안해. 응? 울지 말고 나도 앞으로는 도와줄게. 정말 미안해. 라고 사과하셨죠. 그해 명절엔 저희 네 식구 모두가 눈물을 흘렸습니다. 사실 저희 아빠는 집에서는 가정적인 분이세요. 할머니 집에 가게 되면 아무래도 가풍이 있어서 거기에 휩쓸리실 수밖에 없었거든요. 이게 벌써 6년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여전히 저희 가정은 평화롭고 자애로우시고 천사 같은 엄마와 가정적이신 아빠와 든든한 동생이 있어요. 지금은 동생이 군대도 다녀와서 그런지 더욱 듬직해졌고 저희와 같은 학렬에서도 가장 덩치가 있고 키도 큽니다. 엄마의 보디가드 역할도 충실히 잘해주고 있죠. 저도 나이를 한 살 두 살 먹어갈수록 더욱 뻔뻔해져서 이젠 어지간한 궁시렁거림들은 무시할 수 있는 두꺼운 낯짝도 생겼어요. 저희 남매와 아빠까지 엄마를 끔찍하게 여기면서 보호하려 하니 점점 일을 나눠서 하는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완벽하진 않아요. 여전히 여자가 음식을 하고 남자는 쉬려고 하는 분위기가 남아있지만 6년 전에 비해 많이 좋아진 편이죠. 달력을 보니 설날이 이제 코앞으로 다가와 갑자기 그해 설날의 기억이 나네요. 여러분들의 명절은 어떠신가요? 혹시 제 사연을 듣고 찔리시는 분이 있다면 이번 설날부터 태도를 바꿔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서로 도와서 함께 일을 하는 형태로 말이에요. 저희 엄마는 그해 이후로는 스트레스로 응급실에 실려가는 일이 사라졌습니다. 진작 이렇게 할 걸 이런 생각이 명절이 올 때마다 참 많이 드네요. 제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며 이만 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